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곳은 미래 도시발전 사업이 기대되는 지역 시흥입니다. 경기도 시흥은 수도권이지만 매우 저평가된 지역이었습니다. 예전에는 교통이 발전되지 못하여 매우 어두운 분위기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예전의 음울한 분위기와 매우 상반되는 도시로 성장 중입니다. 지금 엄청난 호재들이 많아 사람들이 많이 찾는데요. 배곧 신도시는 주변에 풍부한 일자리로 둘러싸여 있는 신규 택지지구입니다. 아파트 단지 옆에 학교나 도서관, 학원가도 형성이 되어 인구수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한 시흥시에 엄청난 호재들이 많이 있지만 그중 하나만 꼽으라면 여의도에서 시흥시청까지 연결되는 신안산선이 이천이십사 년에 개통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신안산선 복선 전철이 개통되면 시흥에서 여의도까지 삼십 분이면 갈 수가 있다는데요. 정말 엄청난 호재입니다. 이제는 서울까지 신속하게 이동할 수가 있다고 하니 이 또한 엄청난 호재가 아닙니까? 꾸준히 계속 발전되어 가고 있는 지대입니다. 이처럼 시흥의 미래가치는 상당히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앞서 말했듯이 이제는 서울까지 이동하는 게 어렵지 않게 되었는데요. 또한 월곶 판교선도 구축이 되면 서울과 더불어 판교까지 가는 시흥시의 교통망이 더욱 확장될 것으로 보입니다. 교통이 매우 편리해져 앞으로 미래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시흥이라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 이유는 서울, 인천 등과 가깝고 교통이 편리하여 수도권의 분담 도시라 그런 게 아닐까 봅니다. 또한 시흥에서 화성까지 연결되는 서해선 복선전철도 개통 예정이라고 하여 시흥의 미래가치는 매우 뛰어납니다. 앞으로가 매우 기대되는 지대입니다. 저희 토지도 시흥에 위치해 있는데요. 평당 오십만 원대 회사 보유 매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정말 개발 가능성 백 퍼센트라 지금 사두셔야 후회 안 합니다. 땅값은 계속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가장 저렴할 때 사두셔야 투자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정말 반짝 매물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를 놓치지 마시고 먼저 가져가세요. 투자를 위한 가장 적절한 시기는 바로 지금입니다. 이곳을 보시면 달월역과 월곶역이 있는데요. 역 주변이라 지금도 개발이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저희 물건지도 이 주변입니다. 주변에 배곧 신도시가 있어 미래가치가 매우 뚜렷이 보이는 곳입니다. 미래가치가 뚜렷하면서 저렴하기까지 한 토지를 찾아보기가 정말 힘든데요. 저희는 저렴하게 분양 중입니다. 안정적이고 확실한 투자하실 분들은 지금 연락주세요. 정말 괜찮은 땅입니다. 지금까지 호재 넘치는 경기도 시흥 땅을 소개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나 시흥 토지 매물과 부동산에 대해서 자세한 문의 및 상담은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용인, 안성, 화성 및 수도권 지역 매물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